국민의힘 청년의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병욱입니다. 그리고 저희 청년의힘 공동대표부의 대표위원이자 우리 당, 저희 당 그 비상대책위원인 김재섭 위원과 함께 지금 어제 오늘 사이에 지금 서울 시내 주요 대학들의 기숙사를 강제로 퇴거하라는 정부와 서울시의 그 지침에 대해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
네. 지금 정부는 대학 기숙사를 치료시설로 긴급 동원하면서 K방역의 실패를 시험 중인 대학생들에게 고스란히 떠밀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이재명 지사가 경기대 학생들을 예고도 없이 쫓아낸 데 이어서 오늘 서울시립대 학생들에게 퇴거 명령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서울특별시와 서울시립대는 이렇다 할 대응도 없이 종강일이 이십일 일인 학생들에게 이십이 일까지 퇴거를 완료하라고 합니다. 기말고사를 앞두고 당장 방을 구해야 하는 학생들, 계절학기 신청을 해놓고 이도저도 못하는 학생들이 단체로 멘붕에 빠졌습니다. 엄동설안에 기숙사에서 쫓겨나와 숙식 해결조차 막연한 학생들에게 서울시와 정부는 아무런 대응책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마음 급한 학생들이 서울시와 시립대에 문의했지만 이렇다 할 답변조차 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상황이 엄중합니다. 그러나 학생들에게 코로나보다 더 엄중한 것이 시험이고 성적입니다. 당사자인 학생들의 상황을 조금도 헤아리지 않고 의견 수렴 없이 일방통보식으로 학생들을 내쫓아도 된다는 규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곧 경기대, 서울시립대 이외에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중앙대, 한양대, 이화여대, 경희대, 건국대 등을 치료센터로 추가 지정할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나마도 다른 대학교에는 숙박시설 동원 수용 협의를 요청을 하면서 서울시립대학교는 서울특별시의 직속기구라는 이유만으로 그 기숙사 학생들에게 강제 퇴거를 종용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나가라고 하면 학생들은 영문도 모르고 짐을 싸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까?
안 그래도 올 한 해 우리 대학생들은 수업다운 수업 한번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학생들에게 이제는 치료센터를 만들어야 하니 기숙사 방부터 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코로나 대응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하지만 이게 제대로 된 행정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학생들은 최소한 이 학기 학사 일정, 일정, 즉 기말고사는 제대로 치를 수 있게 해달라 간절하게 요청하고 있으며 이미 신청한 계절학기를 취소할 수 있도록 배려해달라 이렇게 호소하는 등 기숙사 퇴거로 인한 수업과 시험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청년의 힘은 서울시립대를 비롯한 서울시 주요 대학들의 학생들이 정부의 방역 실패 책임을 대신 떠안고 길거리로 내몰린 이 안타깝고 억울한 상황을 대신 국회 기자실에서 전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정부와 서울시가 기숙사에서 강제로 내쫓긴 학생들에게 충분한 대응 방안을 조속히 마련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